다 휴가철이라 강원도나 뭐 부산, 뭐 충청도, 뭐 이쪽 태안 이쪽으로 가겠지만 저희는 반대로 역으로 서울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서울 용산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좌우로 한강입니다. 좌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안 보여. 네. 좌우 한강 자전거 타러 왔나요? 여기가 원효대교입니다. 윤성아 잠깐만 나와볼래? 이야, 식당에 왔어요, 노보텔에. 언제 왔어요? 어, 우리 지금 왔는데. 예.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타볼까요?
이야. 한번 타볼까요?
우와, 엘리베이터가 위에 높이가 너무 길어요.
맞아요, 너무 길어요.
높이가 너무 긴데.
어우, 우리 집 거보다 훨씬 크네요, 엘리베이터.
우와, 예쁘다.
응. 잘 되게 안 돼요. 볼까요?
라인 얼마예요?
완전 안 돼요.
이거 안 찍을 거야.
왜요?
우리가 아까 전에 대한형을 이렇게 하고 잘 만났는데 이렇게 했어.
응. 응. 진짜? 그래, 봐봐.
진짜 넓어요.
어, 하늘이 보인다. 보여요? 저 앞으로 가봐요.
아, 그래요?
음.
그러면은 우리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 비가 너무 많이 왔죠, 그죠? 그럼 우리 어떡하죠? 열두 시 사십 분이면 배고파요, 안 배고파요, 시한빈 씨?
배고파요.
배고파서 지금 약간 멀미 기운이 있지요? 아빠 의사지요? 아, 의사 아직 입실 시간이 안 돼가지고 한번 밥 먹으러 가봅시다. 아이파크몰로 가야겠죠? 자, 하나, 둘, 셋, 고.
엄마, 어떡해, 나 서 있어.
음, 원래 저쪽으로 오시는데 그 찍었어. 그거 서봐, 그럼.
시작! 사랑해요.
꽉 잡아주죠.
엄마, 좋아.
앞에 차가 있잖아. 어, 너무 간다.
층마다 확인할 수 있는 게 없네. 혼자가 혼자 잡아.
아, 각자 스타일대로.
엄마, 나 안 찍어 먹으면 안 돼?
어, 어.
엄마 이거 먹을래.
비니가 고른 거 맞아요?
네.
된장?
어, 고마워.
오, 괜찮은데.
아빠가 줄게 그래.
맛있겠지? 너무 배고팠나 봐.
엄마, 나 꽈배기 먹.
이거 하나씩 살까?
아니요.
야, 이거 맛있겠다.
어, 왔어요? 아빠 와 있어.
대충 보이다.
예, 여기는 객실이 일반. 여기 욕조가 없네요, 그죠?
그러게.
샤워.
음,
네, 좋은 점이 넓어 보이려고 다 유리.
음, 음,
이게 또 넓어지는 효과가 있네요. 여기는 또 화장실.
음. 그냥 화장실이군요.
네, 다 유리예요, 유리.
음.
유리까지는 아니고 유리긴 하네. 보이는 거니까.
여기는 우리는 부부 더블 베드.
네, 더블 베드요. 여기 티비. 그리고 어이구?
음.
다른 게 하나도 없네요. 왜냐? 돈 주고 안 먹을까봐. 그죠? 음.
프리 워터만 있네.
그림. 길이, 길이니까요.
음. 커피. 음, 커피.
각자 옷, 그, 어디다가 걸어요? 이거, 요거 잘 때는 이렇게 해야 돼.
어떤 view인지 한번 볼까요, 우리?
예. 어, 왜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뭐예요?
아, 왔어?
어제
어떻게 상태 여기 있었어?
네? 아, 네.
남산타워를 보고 싶어가지고.
아, 네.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왜 이제 왔어? 모르는데 어떻게 와요? 어.
아니, view 여기도 잘 볼 수 있다고 다.
조세호야? 저희가 끼리끼리 남매, 사남매와 끼리끼리 남매 엄마와 해서 여섯 명이 묵으려고 그 하나는 이제 더블 베드로 하나 하고, 근데 가운데 이렇게 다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 있겠지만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이거 노보텔 올리신 분들 다 똑같은데 요것만 달라요. 할 때 이렇게 방 번개를 예약해서 하면은 더블 베드와 twin bed 다 이렇게 이어가지고 하면은 화장실도 두 개가 되고 방도 두 개가 되고 샤워 부스도 두 개가 되고 티비도 두 개가 되고 다 두 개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어서 여- 열어주죠.
근데 저희는 끼리끼리 남매 네 명이죠. 무슨 말이죠?
응. 여기는 트윈 룸.
너는 이거 없으면서 아프니까 이거 발 다 뗐을게.
좀
나한텐 또 이게 있지? 짜잔. 나한텐 이게 이건 누구 거야?
베드가 좀 작은 느낌이 있어. 그지?
아빠 거? 그럼 이건 재훈이 오빠 거. 이거는 한빈이 거.
응.
이거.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에 조금 이게 좀 작아요, 그죠?
응. 좀 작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정말 싱글이네.
근데 뭘 붙여줘요. 아유, 어차피 붙여야 끼남 아빠도 옛날에 싱글이었거든요.
뭐가 싱글이요?
어? 아, 아니에요.
이렇게 붙여서.
요 정도만 재현아.
음.
너무 꽉, 꽉 붙이면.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laughs> 둘, 셋. 아니, 얼굴 보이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어, 잘 나왔다. 자, 소연이도. 자, 하나, 둘, 셋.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오! 시원하다.
시원해.
야, 좋은데요?
엄마, 여기서 물이 나와.
어, 물 들어가서 그래.
우와, 저기가 용산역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저기에 아파.
찍어야 돼.
엄마, 여기 물 있어.
응?
물 있어.
우리 물이.
윤서이나 빨리 찍어줘, 엄마. 빨리.
자, 윤성. 윤성아?
윤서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바바리 코트야?
서로 찍어 그 사진 좋은데 서 있는 게 진짜 서 있는 카톡 사진 바꿔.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음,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네, 고기요, 고기.
고기. 그래, 지금 뭘 먹어도 배고플 거야.
두 개 윤성아 저거 네 거야?
이제 먹어. 바지락 건져 먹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엄마, 이 아저씨 왜 딱 그걸 튀어나?
아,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최근에.
그러니까.
야채 많이 먹어야 돼요.
어.
다 그러니까 먹다가 들어가면 돼.
불을 왜, 왜 이렇게 많이 가졌어?
음, 한미
먹기 싫어? 어.
더워요?
하나도 안 매운데요?
안 맵지?
제주도 생각이 또 나네.
매일
젓갈.
맛있죠?
먹어봐.
아빠 해줘. 맛있죠?
그대로 먹으라고. 여기가 여기. 자, 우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끼리끼리 남매 엄마.
어머니. 어머니. 네.
엄마를 위하여 자, 생일 축하 노래 부릅니다. 준비. 목소리 제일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준비. 자, 자, 마음으로 소원 빌어요. 자, 시작. 자, 속으로 다 들었죠?
다 같이 볼까?
네. 자, 하나, 둘, 셋. 엄마 생일 축하해요.
아까 고기 안 먹었어요. 어? 왜 이렇게 잘 먹어? 어? 왜 이렇게 잘 먹어? 요즘 식단.
예! 참깨라면이 뭐가 매워요? 무슨 말 하는 거예요?
한 번만 써주세요.
응.
어머니 사람들이 많아서 약간 쌀국수를 하나. 그래? 어. 어디? 끼리끼리 남매 아버지는 또 쌀국수 드셨는데 또 쌀국수를 먹네. 맛있게 먹어요, 사오. 저희 한빈 씨.
네.
공주도 맛있게 먹고 이거 먹고 우리 수영장 갈 거니까 맛있게 먹고. 네. 여기 와가지고 무슨 낙지 젓갈하고 호박죽을 먹고 쌀국수랑 반, 반숙 계란 먹고. 얘는 뭐야? 반숙 계란 목 잡고 있고 뭐 밥 안 먹어? 공주 벌써 미역국 먹으러 왔네. 산후조리 하러 오셨네 아주 그냥. 자, 들어와서.
우리 노보텔 일 박 이 일 재밌었어요?
네.
나중에 또 올까요?
네.
다 너무 피곤해 보이네.
우리는 여섯 명이라 생일 한 번씩만 하면 이렇게 허리가 휘어요. 아. 자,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